엄마는 공시 경쟁률이 얼마나 높은지도 모르지. 한 해 공시 응시자만 18만 5천여 명, 구급 공무원 불합격률 98.2%, 합격률 1.8%. 합격하는 게 기적인 시험이라니까.
아니! 이거 쪽지 누가 붙였냐고. 똥이 무서워서 피하는 거 아니라며!
야! 너 양아치니?
너 뭔데?
나? 여기 학원 장수생이다. 왜?
오빠만 붙고 나는 떨어지고.
우리 지혜 합격할 때까지 기다리고 합격하면 그때 결혼할 거야.
왜 공시 준비하셨어요? 뭐 전공이 적성에 안 맞았어요?
공시 준비한 게 무슨 문제가 되나요?
아니, 문제라고 하는 게 아니라 회사에서는 지혜 씨가 어떤 이유로 그런 경력을 쌓았는지 알아야 할 필요가 있으니까요.
그럼 마지막으로 진짜 한 가지만 물어볼게요. 수정 씨 공무원 시험 진짜 하고 싶어서 하는 거 맞아요?
사람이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어딨어요. 해야 하니까 하는 거지. 그래도 공무원 되면 적어도 회사원처럼 잘리진 않아요.